네, 오늘은 클래식으로 좀 틀어 드릴게요. 그래서 백간 클래식 라디오 같은 전투 음악을 틀시다. 파바로티 피가로식 피가로 그거 제목이 뭐죠, 근데? 그냥 피가로예요? 피가로 이거 아니에요? 퀸즈관하고 갈게요. 퀸즈관하도록 하겠습니다. 랄랄라랄나랄랄나랄랄랄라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5나가 e hey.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나아 전차 뜨나나야되나 월급 가져가나되나아나는게 헷갈려 갑자기

일단은 얘를좀해는데 한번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이유? 이렇게 홀은 깨지잖아요 문제가 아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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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들어가자 지금

아바키안 들어갔다 아바키안 들어갔다 시간이 안 되겠다 Son qua, Hey, Figaro, son qua, Figaro là, Figaro qua, Figaro là, so. Figaro qua, Figaro so. là, Figaro sù, Figaro sù, Figaro giù, son completissimo, son comit furbine, sono al sacco, son della città, della città, della città, della città, della città.

뭐야, 러어애들은 필기 하고 클립 따지 마라. 클립 따서막 제목 12월완판 하고 좋아 하면 쉽다막 뭐 이렇게 올 리지 마. <laughs> 릿 팔로우 부탁드립니다.